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엘비 공매도 거래 증가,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질문을 하시네요. 지난주에 저는 다 말씀드려서 당분간 에이치엘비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좀 쉬어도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laughs> 물리신 분들도 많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앞에 영상을 아마 못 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러면은 기업 자체의 파이프라인이나 이런 부분을 빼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오늘 짚어드리고 가겠습니다. 지난주에 거의 다 설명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지금 20만원 위쪽에 돌파 시도가 나와서 장중에 잠깐씩 시가총액 1위 자리를 탈환했었죠. 시총 1위. 그리고 지금 시총 1위가 나오는 거는 시총 1위에 등극하는 거는 좀 부담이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을 거예요. 20만원 돌파도 부담이고 단기 급등에 의해서 부담인 겁니다. 기업 가치나 신약의 가치보다는. 그래서 단기 급등에 의해서 당장 1위 올라가는 건 부담이고, 결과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시총 1위 들어가도 늦지 않다. 20만원을 그때 넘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부담되는 자리니까 여기서 줄이실 분들은 줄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적어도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단기 고점 대비해서 12만 5천원까지는 기존에 말씀드렸던, 지난주에 말씀드린 부분이죠. 여기까지 조정받으면은 여러분 41.6%예요. 매수하자마자 12만 5천원이면은 매수하자마자 41.6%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는 자제하시고 조정받을 때 기다려서 12만 5천원 부근에서 10만원 완전 thank you고 12만 5천원 정도라도 오면은 그때 보시는 게 맞습니다라고 지난주에 누누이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물렸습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구간은 리스크 관리가 우선이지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다라고 계속 설명을 드렸잖아요. 에이치엘비뿐만 아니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서도 똑같이 말씀드렸죠. 기억나실 거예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요 17,000원 돌파하는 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기존에 임상을 지연됐다라는 부분에서 시장에서 실패로 받아들이면서 밀렸는데 하락한 부분이 복구된 거지 상승한 게 하나도 없다. 17,000원을 돌파하면은 그동안 눌렸던 부분에 대한 보상으로 상승이 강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에이치엘비는 먼저 올랐잖아요. 보시면은 에이치엘비는 먼저 이만큼 올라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 차례는 점프를 했잖아요. 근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이날 같은 날 보면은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잖아요. 기존 주가를 이제 막 넘어간 거예요. 17,000원을. 그러니까 주가 탄력이 단기적으로 더 좋을 겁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도 순식간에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제가 요 43,500원 요 구간에 도전하는 날, 다음 날 계속 말씀드렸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이게 3만원 정도만 조정을 받아도 여러분 30% 중반 정도의 손실이고 28,000원 살짝 이탈했다 올라오면은 40%의 손실이다. 에이치엘비랑 똑같죠. 마이너스 40% 정도의 손실을 볼 수 있다. 단기적으로. 굳이 이렇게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들어가지 않아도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 조정이 나오면 조정 구간에서 관심 가지세요라고 분명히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위에서 매수한 다음에 지금 고통을 호소하시는 거죠. 얼마나 쓰라리시겠어요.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에다가 에이치엘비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홈페이지에 가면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이제 캡처해 온 거예요. 에이치엘비 코리아에서 작성한 거고요. Pre-NDA 미팅 한국 시간으로 새벽 6시 정도에 끝났다. 데이터 미팅에서는 데이터 결과 기초로 우리 측 입장에 충분히 설명하고 의견을 교환했다라고 했죠. 그리고 미팅 결과는 한 달 내에 FDA가 전달해 온다. 미팅 의사록. 최종 확인은 이때 가능하다. 기존에도 말씀드렸던 신청하면은 60일 뒤에 이 pre-NDA 사전 미팅이 나오고, 그리고 사전 미팅 후 30일 정도 걸린다라고 기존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은 사전 미팅 후에 이 30일 기간 동안 3차 치료제 된다 안 된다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 나올 수 있잖아요. 루머들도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이 구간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기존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었고, 간혹가다 이 내용 못 보신 분들이 Pre-NDA 오늘 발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기존에 다 설명드렸습니다. 30일이라고. 네. 그래서 영상을 제가 질문하실 때마다 시리즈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매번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말씀드리진 않아요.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드려요. 30일 안에, 여기 저기도 내용에도 있잖아요. 한 달 내에 전해온다. 근데 민감한 시기를 틈타 여지없이 대주주 지분 매각설, 기타 루머 생성 유포, 전혀 사실무근이다 라고 회사 홈페이지에서 미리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도 역시나 흔들리고 있죠, 여러분들.
회사 홈페이지에 오죽 답답했으면은 이거 하나가 아니고 하나 더 올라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프렌드리 미팅에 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죠. 2라고 올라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코리아에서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에요. 한국 시간으로 오늘 아침에 올리고 또 <laughs> 올린 거예요, 이거. 네? 그래서 쭉 해서 각 분야의 담당자들 참석했고 참가해서 잘 전달을 했고 공유 및 정리 중이다. 기존 내용하고 똑같아요. 한 달 안에 받게 된다. 그냥 정리해서 다시 올려준 거죠. 미팅에 대해 시장에 궁금해한다고 해서 이거 포인트인 것 같아요. 회의록이 오기 전에 회사 측 의견을 공식화하는 것은, 이게 왜 그렇겠어요, 이거. 6월 27일 날 기자회견 때 회사 측 의견을 공식화했다가 주가 급락 맞았잖아요. 기억나시죠? 내부적 판단으로는 어렵다고 생각한다라는 기자회견 하셨다가 회사 측 의견을 공식화했다가 폭탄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결과가 나오면은 가장 먼저 주주분들께 알려드리겠다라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회사 측 의견을 <laughs> 얘기했는데 안 좋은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제는 정확한 결과가 나오면은 회사 측 내용이 아니라 결과가 나오면 그것만 전달하겠다라고 하잖아요. 면접 보고 나온 사람이 합격 여부를 공지하는 격이다. 맞죠? <laughs> 여러분들 신입사원 면접 보러 갔는데 면접 보고 나와서 나 합격했어 안 됐어, 물론 감은 잡을 수 있지만, 감이 좋다 안 좋다는 할 수 있지만 확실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측 의견을 공식하지 않는다. 교훈을 하나 얻으신 거예요. 제가 그때 기자회견이 좀 문제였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저렇게 되면은 진양곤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 신뢰성이 떨어질 수가 있다. 시장에서 신뢰를 좀 덜 하지 않겠느냐라는 우려를 제가 표현을 했죠. 주가는 상승할 거다. 주가는 상승해도 신뢰감은 떨어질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도 이제 신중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는 느낌이 좋다 이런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뭐 기존에 있던 교훈을 얻은 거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뭐 쭉쭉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문서를 받고 나서 중요한 팩트는 이거예요. FDA에서 문서를 받은 다음에 최종 회의록을 받은 다음에 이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겠다. 그때까지는 다 루머예요. 그러니까 다 루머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왜곡이나 악성 루머에 현혹되는 일 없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업에서 목 놓아 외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보시면은 지금 뭐 공매도 말씀을 드렸는데 공매도 세력이 뭐 당연히 나올 때가 됐죠. 그동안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봤잖아요. 사실 본인들이 피해를 준 거지 <laughs> 이번에는 뭐 정상적으로 가는 거죠. 단계를. 손실을 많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뭐 뉴스 기사들도 이런 거 막 쏟아져 나와요. 에이치엘비 거래 동향 보면은 개장과 동시에 뭐 메릴린치 매물이 쏟아지고 25일 얘기한 거죠. 이건 25일 얘기한 거잖아요. 메릴린치 매물 동향. 자, 메릴린치 <laughs> 매물 동향. 요렇게 잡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니, 누가 봐도 매수가 없잖아요. 아예 매도 일색이잖아요. 보통은 어느 정도는 매수 쪽으로도 받쳐놓고 매도를 하는, 밑에 보시면은 우리나라 기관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는 너무 정석적인 매매고 이 정도까지는 차이 아니어도 뭐 2대1이라던가 <laughs> 어느 정도는 좀 균형이 생겨야 되는데 얘는 그냥 매도 일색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루머냐, 대주주 지분 매각은 이미 얘기한 거고, 뭐 말도 안 되는 신약개발연구원이 전원 도피를 했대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나오고, FDA 미팅 실패설, 미팅 정상적으로 종료하고 한 달 뒤에 결과가 나오는데 무슨 벌써 미팅이 실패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상식적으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나라 이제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스마트해졌고 똑똑해졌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채널도 많으니까 이런 거는 뭐 안 믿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아주 주식 처음 하시는 초보 투자자분들 지인 얘기만 듣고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포감에 이제 투매를 하고 뭐 동참을 하고 할 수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루머 일축 역부족이었다. 이거는 뭐 다 그 내용대로입니다. 한 달 루머에는 적극 해명할 거고 대응할 거고, 그리고 한 달 기다려라. 내용이 대충 그런 내용이에요 다. 그래서 미팅을 의사록이 나올 때까지 한 달 기다리세요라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도 공매도 얘기가 나오죠. FDA 이제 pre-NDA 미팅이 임박하면서 공매도가 강화됐다. 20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기존부터 조금 이제 완화됐던 게 공매도가 판을 치기 시작했다. 사상 최대의 공매도가 쏟아졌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죠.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니까 공매도, 주가가 하락해야지 수익을 보는 상품이에요, 공매도는. 근데 주가가 급등을 하니까 얘네가 손실을 봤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손실 본 거를 최대한 만회하려고 찍어 누르는 것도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뭐 좀 투매도 나오고 해서 하면은 뭐 10만원 흔들기 정도까지도 열어놓고 있어요. 원래 정상적으로는 전 12만 5천원까지가 정상적인 거라고 봤는데, 공포에 대한 심리는 바닥이 없다라는 얘기 말씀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심리를 흔들어서 추가 하락해서 바닥이 없이 이렇게 내려와서 10만원을 흔든다 라고 하면 뭐 감사한 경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2만 5천원만 와도 20만원 구간에서 매수 생각하신 분들, 그래 20만원에서 조금 밀려서 18만원 정도의 매수 생각하신 분들 얼마나 감사한 가격입니까? 그때 제가 여러분들 질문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뜯어말리길 잘했죠. 단기간에 내려왔잖아요. 2, 3일 만에 마이너스 40% 되면은 얼마나 속이 쓰리겠습니까? 마이너스 30%, 40% 되면. 근데 그거 막아드린 거잖아요. 그것만 해도 제가 <laughs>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요 28,000원 이때 매수 타이밍 말씀드린 거랑 20만원에 말리고 12만 5천원까지 기다리세요 말씀드린 거랑 저는 굉장히 여러분들께 드릴 만큼 다 드린 것 같아요. 기업 자체에 대해서 의학적인 부분에서, 약학적인 부분에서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은 저보다 좀 전문성 있는 분들 영상을 보시라고 해서 저는 투자 전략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처럼 공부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다라고 했어요. 제가 이쪽 제약 의학 쪽 파트너에 계시는 그쪽 해당 전문가분들하고 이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더 뭐 많이 알고 있고 이런 건방진 소리 안 합니다. 저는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분들이 전문적인 지식 갖고 있는 거니까 오히려 좀 더 전문적인 채널 가서 팩트 정리 같은 경우 보시면 돼요. 저는 그게 더 낫다고 봅니다. 저는 투자의 전략을 세우는 사람인데 전략 같은 경우는 크게 틀린 거 없죠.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 상한가 두 방 맞는 구간에서 대응 방법 이런 걸 얘기하는 사람이 전문가 중에서 아무도 없었다. 뭐 누군가 있었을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뭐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여부는. 근데 다들 패닉에 빠져 있었는데 전혀 두려움 없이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줬다, 감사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 그냥 보이는 대로 전략은 짜면 되는 거예요. 이때도 에이치엘비가 분명히 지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같이 해보셨어야 돼요. 제가 확인해 드렸잖아요. 경쟁약물 대비 유효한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뭐 아직 발표를 제대로 못한 부분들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 한번 보자고 했는데 이제 OS 부분에서 전체 생존기간 부분에서 약간의 이제 오류가 있었죠. 아니 뭐 위약군이 다른 약물군만큼의 좋은 효과를 봤으니까 이게 이제 유효성을 입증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부분이 문제가 됐고, 2차 지표부터는 굉장히 좋았었는데 나머지는 다 좋았었는데, 그래서 충분히 의의는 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임상을 특정 국가에서 다시 진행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했죠. 그래서 임상 지연이다. 그래서 제가 우선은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될 텐데 장기적으로는 문제 없으니까 그냥 들고 가실 분은 들고 가셔도 되는데 42,500원에서는 한 차례 절반 정도라도 매도를 하시고, 그때는 이렇게 올라오기 전이잖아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때 이렇게 봤을 때 42,500원 절반 정리, 그리고 나머지는 추후에 가격이 좋아지면 매수하든지 아니면은 뭐 하락했을 때 좀 좋은 가격에서 매수하든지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절반만 들고 가면 된다. 그리고 그냥 들고 가실 분도 그냥 들고 가셔도 된다. 이거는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에 대한 약효는 저는 의심하지 않는다. 나머지만 봐도 지표가 다 좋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게 36,500원 유지되는지 잘 봐야 된다. 이 구간을 다시 이탈하면은 이 아래는 약세 구간이고 28,000원까지도 이탈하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21,800원까지 하락했죠. 그래서 이 구간에는 매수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가격적 메리트가 있던 어쨌던 결과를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매수한다? 이 밑에 내려갔을 때 여러분 28,000원 회복하면 그때가 절호의 매수 타이밍입니다라고 말씀드렸죠. 28,000원 회복하는 타이밍. 그 뒤로 어떻게 됐어요? 표시를 하나 해드릴까요? 28,000원 회복하는 이 타이밍에 매수를 했으면은 그 뒤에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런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투자 전략은 제가 잘 짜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지난주에도 이 구간에서 지금이라도 살까요? 정말 엄청나게 많이 문의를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20만원 돌파하기 어렵고 이거 시총 1위를 가는 길인데 20만원을 탈환하면서 3차 치료제 허가도 받지 않았는데 이 가격을 유지해서 위에 있다? 이건 좀 부담스럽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10만원 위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언제든지 조정받아도 이상할 게 없고 최대한 많이 상승해서 조정받는 게 좋다라고 했죠. 그래서 17만 5천원 위쪽에 도전하는 거 좋은데 여기 유지는 안 된다라고도 기존에 말씀드렸고 20만원 돌파할 때도 말씀드렸고 여기서 12만 5천원 구간 말씀드렸고 전략에는 문제가 하나도 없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욕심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면은 기다리셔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구간에서 12만 5천원에서 매도하기는 어렵잖아요. 이만큼 단기간에 급락을 했는데, 단기간 급등한 거에 대한 조정으로 단기간 급락이 나왔는데, 단기간 급락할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FDA에서 결과 나올 때까지는 요런 뭐 루머들이랑 공매도랑 이제 조정 구간 좀 세력 싸움이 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좀 쉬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저는 당분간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줄 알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여기서 매수해서 들고 가신 분들이나 매도 안 하셔도 된다고 했죠. 근데 여기 42,500원에서 절반 매도하고 28,000원에서 재매수, 그리고 28,000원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다 드렸잖아요. 그리고 급락이 나왔을 때도 도망가지 않고 대응 방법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지난주에 어떻게 했어요? 매수자리 아니라고도 말씀드렸고 12만 5천원까지는 조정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나왔고, 전략은 정확했으니까 뭐 제가 이거를 맞췄다라고 좋아하는 게 아니고 <laughs> 예, 전략을 정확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피해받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뭐 미리 예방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 할 도리를 다 한 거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이건 기존에는 아예 언급 안 했어요. 이거는 17,000원 돌파할 때 딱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요 구간에서 요렇게 해서 말씀드리고 17,000원 돌파할 때 매수해서 지난주에 이 구간에서는 계속 매도하시라고 그랬죠. 매도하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것도 말씀드렸죠. 3만원만 와도 여러분들 30% 이상의 큰 하락, 하한가 한방 맞는 거고 28,000원 이탈하면은 마이너스 40%대의 하락이다. 이 손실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들 이렇게 나면은 버티실 수 있겠냐라고 제가 반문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럼 뭐 어떻게 합니까? 저는 위에서 매수하신 분이 있다면은 비중이 한 10% 안쪽이기를 그냥 바라겠습니다. 몰빵이 아니고 소위 몰빵이라고 하죠. 집중 투자라고 할 수 없잖아요. 이건 투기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잡은 건데 투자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투기적으로 몰빵이라는 이제 단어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런 사정만 아니면 좋을 것 같아요. 비중을 좀 낮게 1차 매수 조금만 들어가셔서 2차 매수가 가능하시다라고 하면은 하단에서부터 좀 노리시면 될 것 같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제가 28,000원 말씀드렸지만 조금 더 하락을 해도 이상할 게 없고요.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냥 지지받으면 제일 좋은 거고, 에이치엘비가 12만 5천 원을 지킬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28,000원을 지킬 가능성보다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21선 이제 막 올라오고 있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21선이 12만 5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거의. 그러니까 12만 원 흔들기 정도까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12만 5천 원이 아니고 12만 5천 원 말씀드려서 12만 원 흔들기 정도까지는 열어놓는다. 이게 21선 올라오는 거 생각해서 여기 흔들기 정도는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흔들기가 나올 때 한 차례 뭐 투매나 아니면 공매도성 세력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막 10만 원 흔들기까지도 열어는 놓고 있는데, 이러면 저는 굉장히 감사할 것 같아요. 10만 원 흔들기가 나오면. 10만 원 흔들기가 나왔다. 3차 치료제 안 돼도 돼요. 그 10만 원 구간이면은 4차 치료제만 돼도 돼요. 물론 3차 치료제 돼야겠죠. 예, 돼야 됩니다. <laughs> 근데 여기 흔들기면 4차 치료제만 돼도 분명히 좋은 가격이라고 나중에 보면 말씀하실 거예요. 그리고 3차 치료제 제가 이제 승인을 받았는데 조건부여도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이제 다시 올 수 없는 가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기다리는 게 맞다. 그리고 지금 차라리 지금 구간부터 이제 없는 분들은 천천히 모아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까지 말씀드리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 진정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하락이 막 주구장창 돼서 과거에 뭐 저점을 깨고 뭐 다시 뭐 이제 10,000원대로 내려가느니 이런 뭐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그거는 FDA에서 아예 약효를 인정 안 했을 경우인데, Best of ESMO는 폼이 아니죠. <laughs> 유럽 종양학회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죠. 뭐 최고의 신약으로 이제 인정을 받고 있는데 뭐 아예 승인이 안 나온다 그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걸 믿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신약의 가치를 믿고 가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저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기존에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드렸죠. 3차 치료제로 허가를 받을 경우, 3차 치료제를 조건부로 받을 경우, 그리고 4차 치료제만 받을 경우, 허가 못 받는 거는 아예 여기에 넣지도 않았죠, 후보에. 이 세 가지 1, 2, 3, 1, 2, 3로 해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놓고 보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4차만 받았을 경우에 단기적으로 흔들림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봐야 한 10만원 흔들기 정도? 진짜 여기 기존 주가까지 내려왔다, 뭐 8만원, 7만원 이렇게 왔다 하면 감사한 거고, 다시는 안 오는 가격이라니까, 그 가격은 제가 볼 때는, 제 기준에서는. 왜냐하면은 4차 치료제만 받아도 판매를 할 수 있는 거고, 수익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신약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는 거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수익이 발생한다, 신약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다가 중요한 거예요. 3차든 4차든 가치는 있는 거잖아요. 신약의 가치가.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3차까지 받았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전략을 정확하게 세우지 못하고 매수해서 지금 뭐 고통받고 있고 루머에 의해서 불안에 떨고 있고 하신 분들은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에이치엘비 기업 자체에서도 기존에 하도 저런 일이 많으니까 <laughs> 그냥 본인들도 그냥 예상하고 있잖아. 아, 또 이번에 공매도 세력들 나올 거고 뭐 대주주 뭐 지분 매각이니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언급을 하잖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메릴린치 아까 뭐 말씀드렸죠. 6월에도 외국계 증권사 CS랑 메릴린치, CS랑 메릴린치. 자, 25일 보면은 메릴린치 최상단에 있죠. 네. 메릴린치. 자, 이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6월, 10월 공매도 대규모 발생, 개인 투매까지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매만 안 하면 돼요. 밀렸을 때 물렸다고 여기서 매도만 안 하면 돼요. 좀 뭐 큰 물량 들어가신 분들은 버텨야지 어떡하겠습니까? 비싸게 들어간 건 내 잘못인데. 그리고 작은 물량만 들어가신 1차 매수만 하신 분들 혹시나 몰라서 5% 혹은 10%만 매수했습니다. 그럼 조금씩 늘리시면 되죠. 내가 비중을 뭐 20%로 제한할 것이냐 30%로 제한할 것인가 요것만 하고 보시면 되는 거죠. 대신 도박성으로 한 종목에 이렇게 너무 집중해가지고 들어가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성공을 한다 하더라도 안 좋은 투자 습관이 들어서 이번에 성공했던 게 다음에 큰 실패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칙과 기준을 계속 지키라는 말씀을 드리죠. 본인의 기준, 원칙 이거를 꼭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안 그러면은 운 좋게 한번 성공해도 그건 운이에요. 다음에 그 운을 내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적용했다가 벌었던 돈까지 다 잃는 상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지키면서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적당히 꾸준히 계속 수익을 보면서 주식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건 요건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주주분이라면은 장중에 주가가 급락하는 걸 보면서 엄청난 악성 루머를 듣는다면 주식을 팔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느냐. 그러니까 여기서 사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교훈 삼아서 다음에는 고점 매수하지 않는다. 그리고 예정됐던 기다리던 조정이잖아요. 기다리던 금액까지 왔고 감사한 가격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수했다고 바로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세요. 그것도 참고하시고, 만약에 투매성 물량이라서 막 10만 원을 이탈하고 이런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그냥 감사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은 제가 에이치엘비를 당분간 쉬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또 질문이 들어오면 하긴 해야겠지만 당분간 좀 쉬려고 그랬는데 저 좀 당황했습니다. 갑자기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좀 마음의 평화를 좀 찾고 예상했던 부분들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예상을 못 하셨다면은 지금부터라도 알고 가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잘 대응하시고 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영상으로 올려드리려고 했던 영상에서 뭐 분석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여러분들이 기원하시는 만큼 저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죠. 저도 결과 나올 때까지 그냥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하시면은 영상은 제작해 드리겠지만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고통받지 않고 고통스럽다 이런 얘기보다는 잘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대응하셔서 결론적으로는 꼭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은 댓글로 숫자 3 남겨주시면 감사하다는 뜻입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은 본문에 포트폴리오 종목 진단 피드백 서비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시면 돼요. 터치하시면 되고, 모바일은 영상 제목 터치하시면은 본문이 나옵니다. 그럼 메뉴에 있으니까 참고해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